자, 엘할루프죠. 엘할루프 오탑입니다. 엘할루프 오탑. 우리가 어우, 아, 이거 픽 좋다. 괜찮아요, 이거. 좋은 이유 딱 두 개 알려드릴게요. 일단 중전이 많아요. 아, 세 개 있다. 그리고 적팀에 고각 자주포가 없어요. 세 번째, 우리가 C형이, C형이 두 대예요. 이거로 상당히 우위를 점하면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작해보자.
중대 전진.
이 판이 지는, 우리가 지려면 반대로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C형이 시작하자마자 궤도를 했다가 아무 성과도 못 발휘하고 죽는다. 두 번째, 우리가 열한 시 싸움에서 너무 몸을 사리다가 죽는다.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손발이 안, 아, 몸을 사린다기보다는 손발이 안 맞으면 죽어요. 이것도. 왜냐하면 이렇게 구축이 많냐, 많다면 씨원하고 이에프 라인에 정말 구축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F, 이게 선점이 무조건 선점을 할 수 있대 뚫을 생각은요 너무 그냥 대놓고 하면 안 좋아요. 근데 이 C형은 지금 뭘 했길래 벌써 자, 이변이 생겼죠. 자, 일단은 철기님 여, 나 따라와요. 철기 나 따라와. 어. 무슨 이변이냐면요, 처치라고 T1 Heavy가 밑으로 내려갔어요. 이 말이 뭐냐면요, 당초에 이제 열한 시를 뚫으려는 게 일단은 사수로 나, 바꿔야 돼요. 어차피 우리는 사수할 수 있어요. 이유는 단 하나, 적팀이 구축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밑에, 밑에 아군 중전이 너무 이제 섣부르게 밑으로 내려가다가 전멸만 안 나가면 돼요. 일단 아이디가 되게 외국인처럼 보인다. 일단 D D D D. 자, C형. 자, 이거 그냥 마, 받아들여주죠. 받아들여도 될 것 같아요.
흠집도 안 났습니다.
자, 내가 받아들여줄게요. 어씨.
제대로 쏠 수 없습니다.
와씨, 포탄 나갔어. 아니, 나 지금 여기 있는 전차를 잡으려 더 앞에 나갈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이거 고, 그게 쏘기 때문에.
젠장, 튕겼습니다.
자, 레이더진은 앞으로 가요. 레이더진은 앞으로 가. 레이더진은 앞으로 가. 왜냐면 고포가 맞잖아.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어.
관통 성공.
오케이, 잡았어요.
전차 제압.
자, 일단 여기에 잠깐 숨고요. 자, 진격하세요. 네, 예정대로 우리는 일단은 언덕을 사수합니다.
자, 일단 여기 잠깐 숨은 거는 자주포가 여기 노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이제 풀렸습니다. 아, 주포를 수리하는 게 좀 뼈아파네요. 사실 수리할 정도까지 가면 안 되는데. 자, 오케이. 수비 좋죠? 오케이. 어이, 뭐 혼자서 다 막았네. 자, 나이스 샷. 자, 위치 지켜요, 위치. 자, 위치를 사수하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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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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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물러나라고. 물러나사. 어, 아, 이거, 이거 도배가 안 되는구나. 오 초간 사용할 수 없대요. 자, 레이더즈, 여기 딱 붙어요. 딱 붙어. 거기 있으면 자주포한테 막을, 맞을 수 있어요. 아군이 위, 유리해요. 지금 밑에 간 아군들이 지금 헤비가 뚫었잖아. 그러니까 급할 거 없어요, 우리가. 급할 거 없어. 기지 점령은요, 나중에 한 팔십 될 것 같으면 그때 궤도라도 안 늦어요. 그러니까 참아. 지금은 참아요. 밑에 중전차들이 충분히 끌으면 어차피 저격이 돼요. 자, 이거 도발을 해볼까요? 자, 궤도 끊어줄게요. 아, 잠깐만, 당신 나가지마. 오케이, 궤도만 끊어줄게요. 어, 궤도만 끊어줄게요. 지금 사격이 돼요. 이, 이, 지금 레이더즈가, 네, 정면, 정면이 되니까. 오케이, 마무리. 자, 이제 궤도에서 내려갑시다. 방향이 이쪽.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마무리 못해? 당신, 잠깐만, 내가, 아씨. 아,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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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막혔는데. <laughs> 씨. 아, 잠깐만, 이러면 개, 잠깐만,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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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내려가자. 이쪽에서 어차피 저격을 해도 불리한 게 아니에요. 아, 이씨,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에이씨. 어차피 여기까지 다 먹었는데. 아, 이렇게 딱 잡으면 이렇게 양쪽에서 서로 내려가면 멋지게 잡잖아. 아이, 거의 알아서 해, 씨. 아이, 나 삐졌어, 씨. 자, 나머지 한 대. 마도 여기 있죠. 마도 못 잡고. 자, 백화리님 다시 어서 오시고요. 자, 백화리님, 내가 사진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에, 결국 이거, 씨. 내가 잡게 만들어야 돼? 아유. <laughs> 아니, 잘, 잘하다가 갑자기 망하셨네. 아니, 계속 맞는 위치 아니었어요, 그거? 아니, 아, 처음에는 어떻게 데미지 준, 준 거야, 그거?
어, 케이디에스님 많이 죽였구나. 네, 이거 끝났어요. 아군 C형이 아직도 살아있잖아. C형이 알아서 다 잡아줄 거예요. 스파로 어디지 숨어있지? 스파로가 어디 숨어있을까요? 지금 라인 봐서는 여기 끝인가? 여기, 여기, 여기일 것 같기도 한데. 뒤? 어디야? 아, 여기, 어, 그렇네. 여기 맞네. 역시. 자, 내가, 아, 이 사오는 죽겠다. 이 사오는 죽겠네요. 안녕, 스파로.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그냥 맞아야죠. 맞다이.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 어디서 비제이를 낚으려고 해. 자, 고생하셨어요. 자, 적당히 먹었죠. 아예 레이더전을 잘했는데 나중에, 씨, 나중에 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